안녕하세요. 우리들병원 오형석 원장입니다. 척추 전방전위증이라고 진단받더라도 모든 환자분들이 수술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증상이 심하지 않거나 초기거나 전이 정도가 심하지 않는 경우에는 비수술 치료만으로도 충분히 증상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약물 치료를 통해 염증과 통증을 조절하고 신경차단술을 통해 신경주위의 부종을 가라앉혀 다리 통증과 저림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또 물리치료나 운동치료를 통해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고 허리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생활 습관을 교정하고 운동을 통해 척추 주변의 근육을 강화해야 합니다. 가벼운 통증이나 신경 손상이 뚜렷하지 않은 경우라면 비수술 치료를 통해 충분한 호전이 가능합니다. 비수술 치료를 충분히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계속 지속되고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로 증상이 지속되는 경우, 다리에 힘이 빠지는 근력저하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아파서 쉬어야 하는 보행장애가 심해지는 경우, 또는 대소변 장애와 같은 신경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적극적으로 검토하게 됩니다. 또 불안정성이 뚜렷한 경우에 신경 손상을 예방하기 위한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수술을 미루기보다는 상태에 맞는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척추 전방 전위증의 수술을 통해 눌려진 신경을 풀어주고 불안정한 척추를 안정시키는 것입니다. 신경 압박이 주된 문제인 경우에는 신경 감압술을 통해서 호전되기도 하지만 전이가 심하고 척추가 많이 흔들리는 경우에는 인대 재건술, 척추 유합술과 같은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최소 침습 척추 수술을 통해 절개 범위를 작게 하고 출혈과 통증을 최소화하고 빠른 회복도 가능합니다. 무조건 수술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상태에 맞는 치료 방법을 선택하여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척추 전방 전위증은 생활 습관 관리만 잘 해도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오래 같은 자세로 앉아 있거나 서 있는 경우에는 스트레칭을 꼭 해주시고 무거운 물건을 들 때는 허리가 아닌 무릎과 다리의 힘을 사용하여 들어야 합니다. 또 복근과 허리 근력을 강화하고 가벼운 걷기 운동도 도움이 됩니다. 체중이 많이 증가하게 되면 그만큼 허리에 가해지는 부담도 커지기 때문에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척추 전방 전위증은 처음에는 단순한 허리 통증으로부터 시작되지만 방치하면 신경 손상과 보행장애로 이어질 수 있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관리가 가능하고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도 최소 침습 수술을 통해 빠르게 일상생활 복귀도 가능합니다. 허리 통증과 다리 저림이 계속해서 반복된다면 통증을 참지 마시고 가까운 척추 전문병원을 방문하셔서 꼭 정확한 진단과 상태에 맞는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